고 여사님, 7억이나 되는 돈을 대체 어디다 쓰신 거예요?
내가 알아서 할 일이야. 네 돈 아니잖아.
어떻게 저한테 이러실 수가 있어요?
착한 척은 네 속셈을 내가 모를 줄 알고? 7억? 웃기지 마. 너는 평생 만져보지도 못할 돈이야. 그녀는 철저하게 김 씨를 짓밟았습니다.
이 사진은 설마.
그녀에겐 숨겨진 과거가 있었습니다.
더 이상은 못 참아. 당신의 모든 악행을 세상에 알릴 거야.
미쳤어? 감히 나한테?
결국 아무도 내 말을 믿어주지 않아. 그녀는 철저하게 고립되었습니다.
이제부터 시작이야. 두고 봐, 고 여사.
그녀에게는 숨겨둔 칼날이 있었습니다.
걱정 마세요. 충분히 승산 있습니다.
정말 감사합니다.
피보다 진한 가족애? 웃기지 마. 7억을 훔쳐간 사촌에게 처절한 복수를. 결국 이 이야기는 이렇게 마무리합니다.